Do you think it's meant to be? 'Cause I feel like letting go. Getting for some energy. My battery's pretty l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를레 히호 수정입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f/w 시즌 겨울까지 쭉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코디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우터 코디입니다. 작년에 저희 누적 판매가 이천 장이 넘었던 인기 코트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올해도 재진행해보기로 했어요. 제 키 백육십이 기준에 발목 끝까지 오는 완전 맥시한 코트인데 어깨 패드가 있어가지고 어깨 라인은 딱 잡아주고 앞뒤 허리에 핀턱으로 핏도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 싹 잡아주는 코트예요. 울코트다 보니 무게감이 조금 있긴 한데 하나만 탁 걸쳐도 뭔가 모델된 것처럼 멋스러운 느낌이라 역시 인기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후기 보니까 남녀 공용이라서 커플룩으로도 인기 만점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지금부터 겨울까지 착용하기 좋은 퀄팅 패딩 자켓 코디예요. 이너에 따뜻하고 보들한 반집업 니트를 매치했고 부클 바라클라바를 같이 썼는데 어때요? 너무 귀엽죠? 이제 겨울의 필수 아이템이 바라클라바인 건 다들 아시죠? 퀄팅 패딩은 삼 온스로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 한겨울까지 입기 좋으면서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커플룩으로도 추천드려요. 팬츠는 세로 절개 디테일로 날씬해 보여서 애정하는 소장각 너무 귀여운 코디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헤링본 코트입니다. 컬러별로 다른 코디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두 가지 코디를 준비했는데 먼저 오트밀 컬러는 헤링본 무늬가 더욱 잘 보이는 컬러감에 뭔가 데이트룩과 출근룩을 동시에 아우르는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코트가 입었을 때 무겁지 않고 툭 떨어지는 핏이어서 탄탄하게 핏을 잡아줘요. 요즘 헤링본 코트가 보통 삼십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코트 가격까지 착해가지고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안감은 삼 온스 누빔까지 되어 있어서 진짜 짱 따뜻하답니다. 요건 블랙 컬러인데 겨울은 좀 다운된 컬러가 많다 보니까 저는 컬러감에 포인트 주는 옷을 좋아해요. 그래서 브릭 컬러 팬츠랑 같이 매치해봤어요. 이너에 입은 팬츠랑 가디건은 뒤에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블랙은 역시 기본템답게 클래식한 분위기에 다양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블랙 코트 찾고 계신데 아직 마땅한 거 발견 못하셨다면 이 코트 강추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우터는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블레이저 자켓인데 제가 블랙만 보여드려서 그런지 다들 브라운 예쁜 걸 못 보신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봤어요. 자켓은 역시 탄탄하고 다운된 브라운 컬러여서 여러 룩이랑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촬영할 땐 큐티한 느낌으로 주름 스커트랑 블라우스에 매치했고 평소엔 화이트 팬츠에 부츠랑 자주 입고 있는데 너무 예쁜 자켓입니다.
여섯 번째는 기본 아이템 베이지 블루종입니다. 요건 사실 푸드맨이 여행룩으로 픽한 아이템인데 너무 편하고 핏이 예뻐가지고 제가 뺏어왔어요. 그냥 편하게 여기저기 입기 좋고 포인트로 뽀글백 가방을 들어봤는데 뽀글뽀글 짱 귀엽죠? 팬츠는 아까 보여드린 트레이닝 팬츠 블랙이에요. 요건 이따 보여드릴 이너 니트 탑 짱짱하죠? 여기 보면 바스트 부분에 헤링본 마크가 톡 박혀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정말 매년 입게 될 유행 안 타는 기본템입니다. 짠! 이제 이너 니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요건 투웨이 지퍼로 입을 수 있는 니트 집업 가디건인데 원단이 진짜 도톰해서 요즘엔 아우터 없이 요거 하나만 입고 나가도 따뜻한 가디건이에요. 꽈배기 짜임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배색이 들어가서 입었을 때 심심하지 않고 더 날씬해 보인답니다. 다음은 앞에서 코트들과 함께 입은 앙고라 가디건과 코듀로이 팬츠인데요. 저는 앙고라를 입으면 피부가 예민해서 엄청 따끔거리는데 요건 예민한 저도 괜찮을 만큼 부담이 없었어요. 팬츠는 요번 겨울 없어서는 안 될 코듀로이 팬츠. 컬러감이랑 핏 너무 예뻐서 강력 추천입니다. 아이보리는 슬랙스랑 같이 입었고 슬랙스가 진짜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여서 소장하고 어디 갈 때마다 찾게 되더라고요. 딱 봐도 진짜 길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도 이거 입고 롱다리가 되어보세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코디는 두툼하고 헤어리감이 가득한 모헤어 니트 코디입니다. 슬슬 질리실까봐 요거만 밖에서 찍어봤어요. 니트가 진짜 도톰해서 저는 이거 입고 다니면서 땀난 데다가 거의 아우터 수준이었어요. 이것저것 입기 싫으신 분들은 이거 진짜 소장하세요. 이런 따신 니트 없습니다. 사이즈도 남녀 공용이라서 커플룩으로도 추천드리는 니트. 마지막은 요 탑 무늬가 많아서 이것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입고 벗기 편하게 단추로 되어 있어서 착용감이 편하고 위아래 슬릿 디테일로 밋밋한 코디에 포인트를 주면서 날씬해 보이는 아주 큐티한 아이템이에요. 팬츠는 벨트 세트에 짱짱한 원단의 와이드 팬츠입니다. 쓰리 컬러 구성에 벨트가 고급스러워서 더 강추드리는 아이템. 여기까지 준비한 코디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지난 영상 반응이 좋아서 더 빠르게 준비하려고 노력해봤어요. 지루하지 않게 하기 위해 영상 공부도 많이 했는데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